이십 년 숨겨온 땅 문서, 동서의 배신으로 가족 앞에 폭로되다. 여러분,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있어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제가 이십 년 넘게 아무한테도 말 안 하고 숨겨뒀던 땅 문서가요. 그것도 제일 믿었던 동서 입에서 집안 식구들한테 다 퍼져버렸어요. 한 삼십 분 넘는 긴 이야기지만 끝까지 들어주세요. 제 인생 전체가 담긴 이야기입니다. 그날은 명절이었어요. 추석 차례상 준비하려고 큰 집에 다 모였죠. 제가 부엌에서 전 부치고 있는데 안방에서 동서가 시누이한테 하는 말이 들렸어요. 언니, 작은 형님이 사실 대구에 땅 엄청 가지고 계신 거 알아요? 재개발 구역이라던데 몇십억은 될걸요? 그 순간 제 손에서 뒤집개가 떨어졌어요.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알았을까요? 제 남편도 모르는 건데요. 제 이름은 한영자, 나이는 예순여덟이에요. 원래는 대구 사람이었죠. 천구백칠십팔 년에 스물한 살 때 선 보고 남편 최동욱을 만났어요. 그때는 다들 그렇게 만났잖아요. 친척 소개로 세 번 보고 괜찮으면 혼인신고하는 거죠. 남편은 서울에서 직장 다니는 사람이었어요. 반듯하고 성실해 보였죠. 시댁은 서울 강북에 있었고요. 시어머니가 좀 까다로운 분이긴 했지만 그때는 다 그랬으니까요. 며느리가 시집 오면 시댁 식구가 되는 거야. 이런 말씀 많이 하셨어요. 결혼하고 얼마 안 있어서 제 친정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천구백팔십 년 가을이었죠. 아버지가 남기신 게 있었어요. 대구 달성군에 있는 밭 사백 평이었어요. 당시엔 허허벌판이었죠. 영자야, 이 땅은 절대 팔지 마라. 언젠가는 쓸모가 있을 거다. 아버지 유언이었어요. 근데 시어머니가 그 얘기를 들으시더니 이러시는 거예요. 영자야, 내 친정 땅 있다며? 그거 팔아서 시댁에 보태면 되겠구나. 우리 큰아들이 사업 시작하는데 자금이 필요하단다. 저는 깜짝 놀랐죠. 어머니, 그건 제 아버지 유산이라서요. 했더니 뭐, 내가 시집 왔으면 내 것이 어딨어. 다 시댁 거지. 그날 밤 남편한테 말했어요.
여보, 그 땅은 제가 지키고 싶어요. 아버지 유언이기도 하고요. 남편은 잠깐 생각하더니 말했어요. 그래, 알았어. 내가 어머니한테 말씀드릴게. 내 친정 유산은 내가 관리해. 고마웠죠. 그래서 그 땅 문서는 제 친정 언니한테 맡겨뒀어요. 아무도 모르게요. 세월이 흘러서 천구백팔십이 년에 큰아들 준석이를 낳았고 천구백팔십오 년에 둘째 준호를 낳았어요. 시집살이는 힘들었지만 견딜만 했어요. 큰댁 형님이 착해서 많이 도와주셨거든요. 아들 둘 키우느라 정신없이 살았죠. 그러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때였어요. 남편 직장이 구조조정됐어요. 나이가 마흔이 넘었는데 일자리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더라고요. 빚이 쌓이기 시작했어요. 시어머니는 매일 한숨만 쉬시고 큰형님네는 본인들도 어려워서 도와줄 형편이 안 됐어요. 어느 날 남편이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 여보, 당신 친정에 땅 있다고 했지? 그거 팔면 안 될까? 우리 애들 학원비도 밀렸고 카드값도 못 내고 있어. 저는 가슴이 철렁했어요. 근데 거짓말을 했어요. 여보, 그 땅은 진작에 언니한테 줬어요. 언니 집이 너무 어려워서요. 남편은 아쉬워하면서도 그래, 어쩔 수 없지 했어요. 사실은 그 땅이 그대로 있었어요. 제가 매년 재산세만 조용히 내고 있었죠. 왜 거짓말했냐고요? 그때 주변에서 땅 팔아서 사업한다는 사람들이 다 망하는 걸 봤거든요. 아버지 유언도 있었고요. 그래서 꽁꽁 숨겨뒀어요. 이천 년대 들어서면서 남편이 조그만 식당을 시작했어요. 저도 같이 일했죠. 새벽부터 밤까지 정말 죽어라 일했어요. 손님들 상 나르고 설거지하고 장 보고요. 아들들은 다행히 잘 컸어요. 큰아들은 회사 들어갔고 둘째는 결혼도 했죠. 그러던 이천십팔 년이었어요. 제 친정 언니한테 연락이 왔어요. 영자야, 내 땅 있는 그 동네가 재개발 구역으로 지정됐대.
땅값이 엄청 오를 거래. 가슴이 두근두근했어요. 알아보니까 정말이더라고요. 그 허허벌판이 이제 아파트 단지가 들어선다는 거예요. 몇 개월 뒤에 부동산에서 연락이 왔어요. 사모님, 이 땅 매매 의사 있으세요? 지금 시세가 평당 천만 원 정도 됩니다. 계산해 보니까 사십억이 넘었어요. 믿어지지 않았죠. 근데 저는 아직도 팔지 않았어요. 조금만 더 기다리면 더 오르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그 무렵부터였어요. 동서 정미가 이상하게 굴기 시작한 게요. 추석 때 모였는데 자꾸 제 가방을 유심히 보는 거예요. 형님, 가방 새로 사셨어요? 브랜드 좋은 거네요. 저는 시장에서 삼만 원짜리였는데 말이죠. 또 어느 날은 전화해서 이러는 거예요. 형님, 혹시 시간 되시면 커피 한잔 해요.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 만났더니 뜬금없이 이러더라고요. 형님, 요즘 재테크 관심 있으세요? 저희 동서도 같이 뭐 좀 해볼까 해서요. 이상했어요. 그동안 한 번도 이런 말 안 하던 사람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제가 병원 검진 받으러 간다고 집을 비웠는데 남편한테 전화가 왔어요. 여보, 동생 마누라가 집에 왔다 갔어. 당신한테 줄 게 있다면서 잠깐 들렀다는데 근처까지 왔으니까 열쇠로 들어가도 되냐기에 그러라고 했어. 순간 불안한 느낌이 들었어요. 급하게 집에 돌아왔죠. 겉으로 봐서는 아무것도 안 건드린 것 같았어요. 근데 제 방 서랍을 열어보니까 뭔가 미묘하게 달랐어요. 제가 항상 정리해두던 순서가 살짝 바뀌어 있었거든요. 설마 내 통장이라도 봤나? 걱정이 됐지만 통장은 다 은행 이름만 적혀 있고 별거 없었어요. 며칠 뒤에 동서한테 전화가 왔어요. 형님, 저번에 집에 갔다가 형님 안 계셔서 그냥 나왔어요. 죄송해요. 아니야, 괜찮아. 그런데 무슨 일로 왔었어? 아, 별거 아니에요. 그냥 김치 좀 드리려고요. 근데 목소리가 이상했어요. 평소랑 달리 너무 조심스러웠거든요.
추석이 다가왔어요. 큰 집에서 모이기로 했죠. 그날 아침 일찍 가서 차례상 준비를 도왔어요. 동서도 와 있었고요. 근데 동서가 자꾸 제 눈치를 보는 거예요. 뭔가 말하고 싶은데 참는 것 같았어요. 전 부치면서 시누이가 부엌으로 들어왔어요. 언니, 수고하세요. 제가 깻잎 좀 씻을게요. 시누이는 원래 착한 사람이에요. 그때 동서가 슬쩍 시누이 옆으로 다가가더니 작은 목소리로 말하는 게 들렸어요. 언니, 나중에 얘기 좀 해요. 중요한 거예요. 응? 무슨 일인데? 지금은 아니고요. 조금 있다가 안방에서 얘기해요. 언니만요. 제 심장이 쿵쾅거리기 시작했어요. 왠지 저에 관한 얘기 같았거든요. 전을 부치는 척하면서 귀를 쫑긋 세웠죠. 차례를 지내고 다들 밥 먹을 때였어요. 저는 설거지한다고 부엌에 있었어요. 그때 안방 쪽에서 소곤소곤 얘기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동서랑 시누이 목소리였어요. 저는 발소리 안 나게 조심조심 안방 쪽으로 갔어요. 문이 살짝 열려 있었거든요. 숨을 죽이고 귀 기울였죠. 언니, 사실은요. 동서 목소리였어요. 저번에 작은 형님 집에 갔다가 우연히 봤어요. 뭘 봤는데? 서랍에 대구은행 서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은행 이름이 특이해서 기억에 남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궁금해서 제 지인한테 알아봤어요. 뭘 알아봤는데? 시누이 목소리가 점점 커졌어요. 작은 형님이 대구 달성군에 땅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그것도 재개발 구역이래요. 그 순간 제 귀가 멍멍했어요. 손에 들고 있던 접시를 떨어뜨릴 뻔했죠. 뭐? 땅? 형님이? 시누이가 깜짝 놀란 목소리로 물었어요. 네, 제 친구 남편이 부동산 중개업 하거든요. 그 사람한테 그 동네 얘기했더니 거기가 지금 핫플레이스래요. 땅값이 엄청나게 올랐대요. 그럼 얼마나 되는데? 최소 삼십억은 넘을 거래요. 평수가 꽤 되나 봐요. 제 다리에 힘이 쭉 빠졌어요. 벽에 기대야 했죠. 시누이가 또 물었어요. 그럼 작은 형부는 알고 계신 거야? 그게 제가 보기엔 모르시는 것 같아요.
왜냐면 지난번에 오빠가 가게 확장한다고 대출 알아보신다는 얘기 하셨잖아요. 만약 그런 땅이 있으면 팔거나 담보로 잡으면 되는데 그러시지 않는 걸 보면. 헐. 그럼 형님이 혼자 숨기고 계신 거네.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서 언니한테 먼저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는 그 자리에서 도저히 못 참겠더라고요. 안방 문을 확 열고 들어갔어요. 무슨 얘기를 그렇게 재밌게 하세요? 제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어요. 두 사람이 화들짝 놀라면서 저를 쳐다봤어요. 동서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죠. 어, 어머. 형님. 동서가 말을 더듬었어요. 내 얘기하는 거 다 들었어요. 내가 땅 가지고 있다는 거, 남편한테 숨기고 있다는 거. 제 목소리가 점점 커졌어요. 시누이가 당황하면서 말했어요. 언니, 진정하세요. 우리가 그냥, 그냥 뭐, 그냥 남의 집 서랍 뒤지고, 그냥 남의 재산 캐내고, 그냥 뒤에서 수군대는 거. 제 손이 부들부들 떨렸어요. 그때 남편이 안방으로 들어왔어요. 무슨 일이야? 왜 이렇게 시끄러워? 뒤이어 시어머니, 시아버지, 큰형님네도 다 들어왔죠. 동서가 그 순간 말해버렸어요. 오빠, 사실 형님이 대구에 땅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재개발 구역이고 몇십억 되는 땅이래요. 남편 얼굴이 굳어졌어요. 뭐? 무슨 소리야? 시어머니가 제 쪽을 쏘아보면서 물으셨어요. 영자야, 그게 사실이야? 저는 눈물이 핑 돌았지만 참았어요. 네, 사실이에요. 내가 언제부터 땅을 가지고 있었어? 천구백팔십 년부터요. 친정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제 이름으로 물려주신 거예요. 남편이 제 팔을 잡았어요. 여보, 그럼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아이엠에프 때 우리가 얼마나 힘들었는데. 말했잖아요. 친정 언니한테 줬다고. 그게 거짓말이었어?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남편 표정이 일그러졌죠. 큰형님이 조용히 물었어요. 동생, 왜 숨긴 거야? 가족인데. 가족이라서 숨긴 거예요. 제 목소리가 터져 나왔어요. 제가 결혼할 때 어머니가 뭐라고 하셨는지 알아요? 내 친정 재산 다 시댁에 보태라고 하셨어요. 근데 나는 그게 싫었어요.
아버지가 제게 남기신 건데 왜 제가 지킬 수 없어요? 시어머니 얼굴이 붉어졌어요. 이것이 그럼 내 남편이 힘들 때 넌 돈 있으면서 숨기고 있었단 말이야? 우리는 힘들어도 벌어서 살았어요. 식당 하면서 악착같이 일해서 빚 다 갚았잖아요. 근데 그 땅까지 팔아서 혹시 또 사업한다고 날릴까봐 무서웠어요. 시아버지가 한숨을 푹 쉬셨어요. 참, 이런 집안이 어디 있나. 그때 동서가 또 한마디 거들었어요. 근데 형님, 그 땅이 지금 얼마짜리인지는 아세요? 저는 동서를 똑바로 쳐다봤어요. 알아요. 사십억 조금 넘어요. 사, 사십억? 남편이 비틀거렸어요. 시어머니가 의자에 주저앉으셨어요. 사십억을 숨기고 있었다고. 큰형님 부인이 웃으면서 말했어요. 어머, 그럼 우리 동생 부자네. 좋은 일 아니에요? 근데 시누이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언니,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 그 땅이 형님 개인 재산이면 나중에 형부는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순간 방 안이 조용해졌어요. 동서가 거들었어요. 그러게요. 상속 재산이잖아요. 결혼 전 재산이니까 형님 고유 재산 아닌가요? 남편이 저를 쳐다봤어요. 눈빛이 복잡했어요. 배신감, 분노, 그리고 뭔가 더 있었죠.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이 사람들이 궁금한 건 제가 왜 숨겼냐가 아니라 그 돈을 나눠 가질 수 있냐는 거였어요. 시어머니가 말씀하셨어요. 영자야, 그 땅 팔아서 가족들한테 좀 나눠줘라. 큰아들네도 집 장만해야 하고 동욱이 가게도 키워야 하고. 어머니, 제 목소리가 잠겼어요. 뭐, 내가 시집 와서 사십 년 먹고 산 게 다 시댁 덕분 아니야? 이제 보답할 때 된 거 아니야? 남편이 제 손을 잡았어요. 여보, 나도 서운해. 그렇게 힘들 때 넌 돈 있으면서 나한테 말도 안 하고. 이건 아니잖아. 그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그리고 결심했죠. 알겠어요. 저는 핸드백을 집어들었어요. 다들 내일 아침 열 시에 우리 집으로 오세요. 제대로 된 얘기를 하죠. 그날 밤 저는 한숨도 못 잤어요. 남편은 저한테 말도 안 걸었죠. 새벽에 저는 몇 통의 전화를 했어요.
변호사 사무실, 부동산 중개업소, 그리고 제 친정 언니한테요. 다음 날 아침 가족들이 다 모였어요. 시부모님, 큰형님네, 남편 동생네까지요. 다들 기대에 찬 표정이었어요. 저는 차분하게 말했어요. 어제 다들 제 땅 얘기하셨죠. 오늘은 그 땅에 대해서 정확히 말씀드리려고요. 테이블 위에 서류들을 펼쳤어요. 이게 천구백팔십 년 제 친정아버지가 제 이름으로 상속하신 토지 등기부등본이에요. 보시다시피 제 단독 명의예요. 시어머니가 서류를 집어들었어요. 그래서 이 땅은 결혼 전 재산이에요. 상속받은 거고요. 법적으로 제 고유 재산입니다. 남편이랑도 나눌 필요 없어요. 남편 얼굴이 굳어졌어요. 여보, 들어보세요. 전부 다. 저는 말을 이었어요. 제가 아이엠에프 때 이 땅을 숨긴 이유는요. 그때 주변에서 땅 팔아서 사업한다는 사람들 다 망하는 거 봤기 때문이에요. 저희 옆집도 땅 팔아서 식당 했다가 일 년 만에 문 닫았어요. 저는 그게 무서웠어요. 큰형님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건 이해가 돼. 그래서 전 땅은 그대로 두고 우리 손으로 직접 벌어서 빚을 갚았어요. 당신도 알잖아요. 우리 얼마나 악착같이 일했는지. 새벽 다섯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 식당에서 살다시피 했잖아요. 남편이 입술을 깨물었어요. 그렇게 십 년 버티니까 빚도 다 갚았고 가게도 안정됐어요. 두 아들도 잘 키웠고요. 그게 다 우리가 직접 일해서 이룬 거예요. 그 땅은 한 번도 안 건드렸어요. 시아버지가 물으셨어요. 그럼 이제 어쩔 생각이야? 저는 숨을 크게 들이쉬었어요. 어제 변호사랑 통화했어요. 이 땅을 팔면 세금 떼고 순수하게 손에 쥐는 돈이 삼십오억 정도 된대요. 다들 눈빛이 반짝였어요. 이 돈으로요. 저는 세 가지를 할 거예요. 첫째, 십억은 제 이름으로 된 예금 통장에 넣어둘 거예요. 혹시 제가 아프거나 나중에 나이 들어서 요양병원 가게 되면 애들한테 부담 안 주려고요. 시어머니가 인상을 쓰셨어요.
혼자 십억을? 네. 제 노후 자금이에요. 법적으로도 문제 없어요. 둘째, 십억은 남편 명의로 드릴게요. 가게 키우든 노후 준비하든 당신 마음대로 쓰세요. 그게 사십 년 같이 산 제 성의예요. 남편이 저를 쳐다봤어요. 눈가가 붉어졌죠. 셋째, 남은 십오억은 아버지 이름으로 장학재단 만들 거예요. 대구에 있는 어려운 학생들 도와주는 거요. 아버지가 가장 원하셨을 일이거든요. 뭐, 십오억을 그냥 남한테 준다고? 시어머니가 벌떡 일어나셨어요. 네. 그게 제 돈으로 제가 하고 싶은 일이에요. 이것이 시댁 식구들은, 우리는, 저는 시어머니를 똑바로 쳐다봤어요. 어머니, 제가 시집 온 지 사십 년이에요. 그동안 식당 일 도와드리면서 명절 때마다 차례상 준비하면서 저는 최선을 다했어요. 근데 어제 제가 뭘 들었는지 아세요? 제 동서가 제 집 서랍을 뒤졌다는 거, 그리고 그걸 온 식구한테 퍼뜨렸다는 거예요. 동서가 고개를 숙였어요. 저는 어제 밤 내내 생각했어요. 왜 제가 평생 숨기고 살았는지. 바로 이거였어요. 제가 뭘 가지면 다 빼앗길까봐 무서웠던 거예요. 시누이가 말했어요. 언니, 우리가 그런 뜻으로. 아니에요. 어제 다들 눈빛 봤어요. 내 돈을 어떻게 나눠 가질까 하는 그 눈빛이요. 제 목소리가 떨렸어요. 그래서 저는 결심했어요. 이 돈은 제가 원하는 대로 쓰겠다고요. 큰형님이 한숨을 쉬었어요. 동생, 내 마음은 이해해. 근데 어머니, 아버지는 이렇게 늙으셨는데. 형님, 부모님 용돈은 제가 따로 드릴게요. 매달 백만 원씩 제 통장에서 드리겠어요. 이건 따로예요. 시아버지가 손을 저으셨어요. 아니다. 우리는 받지 않겠다. 내가 그렇게 우리를 믿지 못한다면 한 푼도 받고 싶지 않아. 그 말에 가슴이 아팠어요.
근데 돌이킬 수는 없었어요. 며칠 뒤 저는 땅을 팔았어요. 정확히 서른여섯억 오천에 팔렸어요. 세금 떼고 손에 쥔 돈이 삼십이억 정도 됐죠. 약속대로 십억은 제 명의 통장에, 십억은 남편 명의로, 십이억은 장학재단 설립 자금으로 넣었어요. 변호사 통해서 다 처리했죠. 남편은 그 돈으로 가게 하나 더 냈어요. 말은 안 해도 제게 감사하다는 걸 알아요. 근데 예전 같지는 않아요. 가끔 저를 보는 눈빛이 복잡해요. 왜 진작 말 안 했을까 하는 게 아직도 남아있는 것 같아요. 시댁 식구들과는 거리가 생겼어요. 명절에 큰 집 가면 분위기가 어색해요. 동서는 제 눈도 못 마주치고요. 시누이는 그래도 좀 낫지만 예전처럼 편하게 말 못해요. 아들들한테는 솔직하게 다 얘기했어요. 엄마가 숨긴 게 잘못이긴 한데 엄마도 엄마 인생이 있었다. 그걸 이해해줘. 큰아들은 엄마 엄마 인생이니까 엄마가 결정하는 게 맞아요 했어요. 둘째는 엄마 고생 많으셨어요 하면서 안아줬죠. 그리고 제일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지난달에요. 장학재단 운영하는 변호사한테 연락이 왔어요. 이사님, 한 학생이 꼭 만나 뵙고 싶다고 하는데 괜찮으시겠어요? 만나러 갔더니 스무 살쯤 된 여학생이었어요. 대구에 사는 아이더라고요. 엄마 없이 할머니랑 사는데 가정 형편이 어려워서 대학 진학을 포기하려다가 저희 재단에서 장학금을 받아서 지금 간호학과 다닌다고 했어요. 그 아이가 제 손을 꼭 잡으면서 우는 거예요. 이사님, 정말 감사해요. 이사님 덕분에 제 꿈을 이룰 수 있어요. 그 순간 제 눈에서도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어요. 집에 돌아오는 길에 생각했어요. 내가 잘한 걸까? 아직도 확신은 없어요. 남편한테 미안하기도 하고 시댁 식구들이 야속하기도 하고요. 근데 한 가지는 확실해요. 저는 더 이상 숨기고 살지 않아요. 제가 가진 돈으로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해요. 제 친구들이랑 여행도 다니고 하고 싶었던 서예도 배우고 있어요.
이번 달에는 실버타운 견학도 다녀왔어요. 나중에 남편이랑 둘이서 들어가서 살까 해서요. 남편한테 당신 십억으로 실버타운 비용 같이 내면 어때요? 했더니 그래, 그것도 괜찮겠다 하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첫째, 여자도 자기 재산을 지킬 권리가 있어요. 시집 갔다고 다 내놓으라는 법 없어요. 둘째, 가족이라도 선을 지켜야 해요. 남의 집 서랍 뒤지고 비밀 캐내는 건 가족이기 때문에 더 나쁜 거예요. 셋째, 돈 문제는 결국 사람 마음을 바꿔요. 숨기는 게 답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다 털어놓는 게 항상 옳은 것도 아니에요. 저는 지금 예순여덟이에요. 남은 인생이 이십 년, 삼십 년쯤 될까요? 그 시간만큼은 제가 원하는 대로 살고 싶어요. 누가 뭐라 해도요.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혹시 저처럼 비슷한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